마 눈에 눈물 흘리면 형이 너 왜 형이 옛날에 걸
마.
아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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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!
네가 내 아들 때린 놈 맞아?
아버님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그 치료비랑 합의금은 얼마든지 말씀하시는 대로 드릴 테니까 경찰서만은 절대 안 돼요. 아유, 감사합니다, 아버님. 아, 감사합니다.
연락 주이소.
너무 감사해요.
아줌마 봤어, 제가 이렇게 합의 보는 거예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것만 알고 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엄마 미안해.
미안하면은 밥이나 먹으러 자주 와. 가자, 밥 먹으러.
아유, 이거 참. 일로와! 우리 새끼 놓고 왔어. 가서 그냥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만 하면 돼. 알지? 무슨 알았다. 애기. 어. 아, 바로 가려고 했는데 그 오빠 친동생이 사고 쳐가지고 아주 좀 합의 좀 보고 바로 넘어갈게. 응? 응, 알겠어요. 씻고 나와. 에이. 뭘 봐, 이 개. 안전벨트 왜. 형 지금 사업 때문에 바빠 죽겠는데 개새끼야 이게 뭐야. 형, 미안해 형. 너 그리고 형이 씨. 너 마지막에 나 올리지 마 걔랑. 영혼가 뭔가 개새끼 그거. 아, 나 진짜 게임하는데. 벌써. 아우 더워 이 형 근데 나 진짜 게임만 입 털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가만히 있어라. 어? 알겠어. 가만히 알고 있어. 손 모으고 표정 불쌍하게. 더. 알겠어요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십니까. 그 형입니다, 친형. 부모님은 랑 같이 오려고 했는데 아버님은 멀리 가셨고 어머니는 일하고 계셔가지고 일단 제 동생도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제 사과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
사과요?
일단 사과드리겠습니다. 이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저 지금 존나 아파요. 예?
큰 사고인 거 알고 동생도 많이 반성하고 있고 제가 많이 혼냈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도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. 예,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저희가 진짜로 예. 아 근데 나 솔직히 저 아시잖아요. 저 아무것도 안 한 거. 저 그냥 옆에서 예, 죄송합니다.
아, 저 지금 존나 아프거든요? 이게 그 후유증 때문에 막 일어나면 머리가 막 핑 돌고 막 아씨 속도 안 좋고 아무튼.
많이 아프신 거 압니다. 예. 그래서 솔직히 돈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뇌는 저도 다쳐봐서 아는데 나중에 후유증이 오거든요. 격투기 하다 보면 다 알 수 있는 거고. 일단
근데 그거 아시죠? 뇌는 그 엄청 뒤에 후유증 막 오거든요?
예예예 알죠. 저도 예.
되게 위험한 거예요. 이거 의사 선생님이 진짜 1,000원이라 했어요. 예?
죄송합니다. 예, 한 번만 저희 동생 어려가지고 철이 없었습니다. 예.
아, 뭐 근데 그쪽은 실수한 거 없으니까
아, 아닙니다. 진짜 동생
관리 잘 하세요. 예? 아무나 막 그렇게 뒤에서 막 때리면 안 돼.
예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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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그냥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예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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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존나 많이 줬네. 이 새끼 이거 하나 더 줄 줄은 몰랐네. <laughs> 펄스원 잊으려 사야지. 씨.
들어가십시오. 아! 형이 이제 어린애한테 이 새끼야 고개 숙여야 되겠냐? 일단 기죽지 말고 어깨 펴. 어깨 펴! 형, 일 있어서 가봐야 되니까 엄마한테 전화 드리고 일 잘 해결했다고. 엄마 지금 힘들어하니까 집 바로 들어가. 까불지 말고. 알겠어요. 이 새끼. 에이! 가요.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저 새끼. 씨. 내 말 듣지도 않고.
그 밥. 엄마 앞에서 담배 안 넣어, 담배 안 넣어? 아유, 딸기향 진짜. 집에 가서 그 반찬 좀 몇 개 가져가.
아, 안 먹어, 엄마.
네가 좋아하는 거 그 장조림이랑 오징어채 그 몇 개만 해줄 테니까 그것만 가져가.
아, 됐어. 어차피 다 버려. 시켜 먹고. 안 먹어도 돼요.
미안하다며.
아, 미안하지.
미안하면은 그 엄마 말 한 번 들으면 안 돼?
알겠어.
가자. 계란말이랑 그런 거 해줄게. 이건 왜 달고 다니는 거야?
아, 하지마, 엄마. 이거는
좋아하는 거야?
내가 좋아하는 거야.
치? 사주랴? 몇 개?
어, 몇 개 사줘. 마이 멜로디로. 엄마 마이 멜로디 알아?
그래가지고 그 김치찌개에다가 돼지고기 해갖고 그거 응? 아이고. 언제 왔대?
아! 내비를 봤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 새끼야!
아니 반찬만 얼른 해주고 얼른 갈 거야. 그 영호 여기 방에 들어가 있어. 영호야, 얼른 방에 들어.
엄마, 내가 이래서 안 온다 그랬잖아.
괜찮아. 됐어.
야, 이씨.
욕하지 마라.
아, 네가 얼마나 오냐오냐 했길래 자식 새끼가 저 모양 졌다고요!
뭐?
네가 가정교육을 그렇게 하니까 씨. 어? 아빠가 여기서 술을 먹어도 인사도 안 하고 저 자빠져 들어가지.
욕하지 마라. 욕하지 마, 욕하지 마.
애비한테 뭐라고 이 씨. 야, 이 새끼야, 너 나와, 이 새끼야.
욕하지 마라. 애가 이러니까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!
네가 애를 잘 가르쳐야 될 거 아니야, 이년아.
애 있는데 무슨 그만 좀 해.
술이나 사와, 술상! 아들놈의 새끼, 네가 오냐오냐 해주니까 맨날 졌다고 저렇게 해서 막 집 나가고 이러고 나쁜 애들이랑 어울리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어?
자기 새끼한테 욕하는 부모가 어딨어? 어? 그만 좀 해, 그만 좀.
기다고 하니까 이놈도 저만 저. 에이!
들어가 있어, 들어가 있어. 영호야.
그만해.
영호 들어가 있어, 영호.
어? 그만하라고.
이 새끼가 보자 보자 하니까 뭐라 그랬어, 이 새끼야.
그만하라고.
쌍놈의 새끼가.
왜 때려, 애를!
애를 감싸고 있어! 어? 애가 이렇게 실수하면 바로 잡아주고 해야 되는 거야!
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뭔데, 씨.
영호야.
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뭔데? 맨날 술 처먹고 엄마 때리고. 내 말 틀렸어?
그만해, 너도 그만해, 그만해, 그만.
그러면서 무슨 인사야? 난 당신 같은 아빠 둔 적 없어.
너 이 새끼야? 이 새끼가 보자 보자 하니까 일로 와, 이 새끼야! 이 새끼가 개새끼야! 한테 못할 말이 없어! 할 말이 있지! 야, 씨! 나봐! 일로 와, 영호! 하지 말라고, 씨! 일로 와, 이 새끼야! 저기 아빠한테 너 이 새끼야, 일로 와!
영호야, 영호 어디 가? 영호 빨리 가, 영호야!
네가 할 줄 아는 게 뭐야, 이 새끼야! 어?
그만!
나가서 애들이랑 어울리고 이 쌍놈의 새끼야!
당신같이 쓰레기같이는 안 살아.
당신같이 쓰레기라니 아빠한테! 야! 야! 다시 들어오지 마! 다시 들어오지 마, 이 새끼야!
빨리 가, 빨리, 빨리.
저런 걸 아들이라고.
엄마가 연락할 테니까 빨리.
둘 다 같이 나가! 다 필요 없어!
니나나.
네가 나가! 어디 쌍욕을 하고 그래? 그러니까 애가 안 들어오지? 빨리. 그만 안 해, 진짜? 이러니까 애가 안 들어오지. 아.
엄마, 미안해.